네, 오늘 강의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같은 경우에는 볼 문장은 십이 번 문장부터 볼 건데요. 잠시만요. 네, 십이 번부터 지금 문장을 보려고 하는데 십이 번 문장을 볼 때는 음, 그렇게 좀 중요한 내용이 좀 많은 문장은 아니지만 그래도 몇 가지 좀 나오기 때문에 천천히 천천히 좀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십이 번을 보게 되면 일단은 이 문장에서 동사를 좀 찾아보세요 라고 말씀을 먼저 드리면 어, 어떤 동사를 먼저 찾을, 동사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이 문, 어, 잠시만요. 네, 처음부터 여기까지 해서 동사라고 생각하는 거 한번 찾아보세요 라고 하면은 대부분 어느 정도 이제 보셨, 뭐 영어를 좀 보셨거나 그러셨던 분들은 자, give, 이게 gave가 give의 과거 형태라는 거를 알고 계시고, 그래서 여기서 이 문, 이 문장의 동사는 누구냐면 이 gave, 얘가 지금 이 문장에서 동사를, 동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 동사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이 파란 색깔로 친 애들은 다 주어인데 주어 자리에 있는 애들인데 주어 자리에 있는 애들을 먼저 좀 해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가 that이라는 게 흔히 that이 여러 가지 쓰임으로 쓰이지만 여기서는 that이라는 거는 그것이라는 뜻으로 쓰여요. 잠시만요. 띄어쓰기가 아니죠. 네, 그것이라는 의미로 쓰이고 이거는 그것이라는 것은 that은 단수를 의미해요. 단수. 그 다음에 that이 복수로 쓰이게 되면 어떻게 쓰냐면 those로 쓰여요. 그래서 뜻이 그것들이라는 복수로 쓰이고요. 그 다음에 흔히 요거랑 같이 비교할 수 있는 게 this, 이것이라는 것도 이거는 단수로 쓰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다른 거는 these라는 게 있겠죠. these는 이것들이라는 복수의 뜻으로 쓰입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가지의 차이점을 알아두시도 어떻게 알아두시냐면 음, 빨간 펜입니다. 어, that, 사실 that하고 요 those하고 요 단수인지 복수인지 차이점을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this도 똑같이 these하고 단수인지 복수인지 차이점 요가지 요거 요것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지우겠습니다. 자, 요건 쓱 지우고 자, 그래서 지금 다시 파란 펜으로 넘어가면은 어, 일단은 동사가 과거 형태이기 때문에 수일치를 하지는 않아요. 이제 현재일 때만 수일치를 하고 과거일 때 수일치를 안 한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어, 단수인지 복수인지 따라서 뭐 s가 붙거나 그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gave라는 건 상관없고 그래서 주어 자리를 한번 해석을 해볼 건데 자, engagement 하면은 여러 가지 뜻이 있긴 하지만 여기서는 뭐, 뭐 약속이라는 뜻도 있을 수 있고요. 아니면 뭐 약혼이라는 뜻도 있을 수 있고요.
약혼. 글씨가 조금 두껍, 두껍네. 네, 그래서 여기서는 음, 약속, 뭐 약혼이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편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약혼은 이렇게 돼. 그 약혼인데 어떤 약혼이었냐면, 자, 연두색 펜입니다. With her, 그녀와 함께한 약혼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with는 무엇 무엇과 함께라는 무엇 무엇과 함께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with her 나왔으니까 그녀와 함께. 그래서 약혼인데 어떤 약혼이다? 그 약혼인데 어떤 약혼이다? 그녀와 함께한 약혼, 이게 주어가 되는 겁니다. 약혼은 어, 만약에 여기서 어, 자, 문제를 하나 만들어낸다면 조금 억지인 문제, 문제긴 해요. 그래서 gave라는 걸 지우고 만약에 give랑 give에다가 s가 붙은 gives 둘 중 하나 좀 골라보세요 라고 문제를 냈다고 하면은 주, 주어 자리에서 중요한 주어는 누가 되냐면, 자, 빨간 펜입니다. engagement, 얘가 중요한 주어입니다. 지금 여기 engagement 뒤에 s가 붙어 있으면 복수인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s가 붙어 있지 않은 상태이죠. 그러니까 단수. 단수로 쓰였다는 거, 여기서도 s가 안 붙어 있다는 것으로부터도 이제 단수라는 걸 확인할 수 있지만 요 앞에 that이라는 것도 단수로 쓰이기 때문에 네, 요거를 that이라는 걸 통해서도 아, 주어가 단수 명사 단수 명사 같구나라는 걸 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 여기 gave가 안 나오고 give하고 give s 붙은 것 중에 하나를 고르세요 라고 하면은 뭘 고르면 된다? give에다 s가 붙은 gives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다시 원래 본론으로 들어가면, 그래서 약혼인데 어떤 약혼이냐면 그녀와 함께한 약혼은 gave, 그러니까 give가 원래 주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주었는데, 자, 샤, 자, give, gave, 기, 어, 한글을 썼네요. 그래서 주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주다. 우리 흔히 뒤에 가면 한 번 더 이제 계속 짚을 내용인데요. 수여동사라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 수여동사가 말 그대로 누구가 누구한테 무언가를 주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나중에 뒤로 가면 이제 본, 완전하게 이제 기초 부분을 끝내고 나중에 본론으로 들어가면 이런 부분이 나올 때마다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니까 근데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은 그냥 give에 대한 거 하나만 알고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give 동사가 수여 동사 중에 give가 있는데 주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 친구는 뒤에 뭐가 나오냐면 어, 단 받는 대상, 받는 대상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무엇을 받았는지, 받은 받은 것, 요렇게 요 순서대로 나옵니다. 이거 나중에 좀 더 문법적으로 풀어서 설명을 드리는 거 뒤쪽 가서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녀와 함께한 약혼은 give 주었습니다. 그래서 과거형이기 때문에 단순히 그냥 주었다 과거로 해석하시면 되겠죠. 누구에게? me, 나에게. 즉 여기서 수여동사 때문에 뒤에 받는 대상이 나와줘야 되는데 이 받는 대상이 누구다? me다. 그리고 받은 것이 뭐다? A reason. 요렇게.
Reason이라는 뜻은 이유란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해석을 해보면, to 앞에까지만 다시 해석을 해보면 어, 그 약혼인데 누구와 함께한 약혼? 그녀와 함께한 약혼은 gave, 주었습니다. 뭘 줬? 누구에게? 나에게. 무엇을 줬다? 하나의 이유를 주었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만 더 짚을게요. 저번에 우리 복습했던 건데 우리 a나 an이나 the 요 세 가지를 뭐라고 불렀죠? 관사라고 불렀고요. 관사 뒤에는 플러스 뭐가 온다? 항상 명사가 와준다. 그래서 이 명사 자리에 누가 왔다? reason이라는 명사가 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조금 중요해져요. 그러면 문장이 이미 여기까지 해서 그냥 굳이 뭐 더 이상 쓸 필요가 없는데 to live라는 건 왜 나왔냐라는 말, 이제 궁금증을 조금 가질 수가 있는데 요 내용을 말씀을 드리면 우리 저번에 잠시만 올라가 볼게요. 아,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되구나. 자, 준동사에 대한 개념을 잠시만 한번 다시 볼게요. 준동사의 개념은 뭐였냐면 원래는 문, 동사인 애를 갖다가 모양을 바꿨죠. 뭐 모양을 동사 뒤에다가 ing 붙이든가 아니면 pp 형태로 만들든가 아니면은 그냥 뭐 대표적으로 to를 붙여가지고 품사를 바꿔주는 걸 갖다 준동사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준동사의 종류가 첫 번째는 동명사, 뭐 두 번째는 현재 분사, 현재 분사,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과거 분사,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부정사라는 개념이 나오는데 이 부정사의 대표적인 게 누구다? 흔히 대표적이다는 걸 그만큼 많이 쓰인다는 거죠. 그래서 to부정사가 여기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to부정사에 대한 얘기를 잠시만 나눠볼게요. 그래서 to부정사는 어떻게 생겼냐면 동사 앞에 to라는 게 붙어 있고 이렇게 생겼어요. 네, 근데 자, 다시 to부정사를 밑에다 쓰면 to부정사는 우리 흔히 용법을 세 가지로 나눠요. 그래서 명사로도 나, 명사적 용법 뭐 이렇게 책 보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명사적 아니면 형용사적 아니면 부사적 이렇게 나누는데 자, 모두 모양은 똑같이 생겼어요. 모양은 to부정사의 모양은 무조건 앞에 to가 붙어 있고 뒤에 동사, 브이자 이런 모양을 가질 텐데 이게 to부정사가 명사적 용법, to 뭐, 뭐 부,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는데 요 세 가지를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명사적 용법으로 쓰였을 때는 만약에 to부정사 이렇게 나오겠죠. to 동사원. 그래서 이렇게 쓰였다 그러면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동사 하는 것 이렇게 쓰여요. 이거 예문 뒤에 가서만 해드릴 텐데 지금 조금 시간이 좀 타이트하기 때문에 나오는 것만 해드릴게요. 그래서 그 다음에 형용사적 용법도 똑같이 to 다음에 동사가 나오는데 자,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이거 잠시 지울게요. 우리가 형용사라는 거에 대해서 정의를 형용사에 대한 형용사가 하는 역할이 뭐야? 그래서 저번에 말씀드렸을 때 얘는 하는 하는 일이 뭐냐면 명사를 수식한다 이 말이에요. 그럼 결국엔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였다는 거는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였다는 거는 앞뒤 어딘가에는 명사가 있어야 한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흔히 명사 플러스 뭐가 나오냐면 to 부정사 이렇게 나와요. 네, 이거 필기 한번 하세요. 밑에 한글 지웁니다. 네. 자, 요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의 to 부정사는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였을 때는 어, 잠시만요. 무엇 무엇 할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조금 어렵죠. 그래서 지금 위에 같은 게 이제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이긴 쓰인 건데, 자, 잠시만. 무엇 무엇 할 또는 받침 리을로 끝납니다. 이거 좀 위에 가서 한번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그러고 나서 부사적 용법은 생긴 게 그냥 to 당, to 다음에 동사 똑같이 나오는데 이건 어떻게 해석된다? 동사를 동사 하기 위해서란 뜻으로 쓰이게 돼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준동사의 개념을 잠시 한번 다시 짚었고요. 그래서 준동사에는 총 네 가지 종류가 있는데 부정사의 대표적인 건 to부정사가 있었다. 그리고 to부정사는 명사적, 형용사적, 부사적 용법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명사적 용법은 어, to 동사 하는 것 이렇게 해석되고 그 다음에 형용사적 용법은 형용사이기 때문에 명사를 꾸며줘야 돼요. 그래서 명사를 앞에다 두고 그 다음 뒤에 to 부정사가 나와서 땡땡 즉 명사 할 모음 뭐뭐 뭐 동사 할 무엇 무엇 할이라는 해석이 되고요. 그다음 부사적 용법은 똑같이 to 부정사라 to 다음에 동사로 생겼는데 동사하기 위해서라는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문장을 다시 가보면 자, 요거는 요거 이제 캡처 한번 잠시만 뜨고 좀 네, 그리고 지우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지워도 되고. 자, 그래서 여기서의 이 to 부정 이 이거를 어떻게 볼 거냐면 to live라는 건 여기서는 무슨 용법이냐면 형용사적 용법이에요. 그래서 형용사적 용법은 결국엔 형용사적 용법이라는 건 형용사의 용, 뭐, 목적은 뭐였다? 명사를 꾸며준다. 그래서 명사를 꾸미는 게 어디 있다? 앞에 있는 요 reason이 명사를 reason을 명사를 꾸며줘요. 그래서 다시 해석을 해보면 자, 한번 쓱 지울게요. 지저분하니까. 자, 한번 쓱 지우고 자, reason 이유인데 어떤 이유냐면 to live, 원래 live 하면 살다란 동사인데 원래 to부정사 용법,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일 때는 어떻게 해석됐다고 말씀드렸냐면 요렇게 뭐뭐 할, 잠시만요. 다시 파란 펜입니다. 무엇 할 이렇게 요런 식으로 해석이 됐다고 해서 여기 물음표 자리에 뭐가 들어가냐면 동사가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지금처럼 보면은 reason인데 어떤 거냐면 to live 라는 건데 원래 live가 살다니까 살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 무조건 뭐 아까 방금 뭐 동 뭐 물결 어, 물결 한 다음에 무엇 뭐 할 이렇게 해석이 된다고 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냥 받침 리을로 이렇게만 끝나주면은 이렇게만 끝나주면 네, 충분히 형용사적 용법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할 이유냐면 결국엔 to live, 살 이유를 갖다가 나에게 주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짚으면 그 약혼인데 누구와의 약혼? 그녀와의 함께한 약혼은 gave, 주었습니다. 누구에게? 나에게. 뭘 줬어요? 이유를 줬어요. 근데 그 이유가 어떤 이유냐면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을 사용해서 뭐 할 이유? 살 이유를 주었다 라고 생각하, 이용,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요 십이 번 문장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